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히 눈이 왔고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하니까 따뜻하게 다니셔서 몸도 안전하고 또 마음도 평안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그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 난 사람들이다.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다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다가 영원한 의미를 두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가 그 목표점, 목적지, 궁극적 의미를 두고 살아가야 할 그곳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대전제가 있습니다. 5장 1절에 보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그랬어요. 우리 말로는 만일이라는 그 가정법을 붙여서 우리가 살고 있는, 입고 있는 이 육신의 장막집이 어쩌면 무너질지도 어쩌면 안 무너질지도 그런 가정이 아니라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날이 반드시 오는데 그 무너졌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집이 있다. 그게 우리가 바라봐야 할 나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2절에 보면 여기 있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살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처소로, 하나님의 의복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의로 덧입기를 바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삶은 하나님을 알기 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이에요. 그래서 마치 고린도후서 5장의 요절과도 같은 말씀이 17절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우리가 암송도 많이 하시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옷을 새 옷을 입는 게 아니에요. 집을 새 집을 얻는 게 아니고요. 또 우리가 쓰는 어떤 물건들, 그런 것들을 새로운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신앙 안에서 하나님을 알기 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는 이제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무너질 장막집에 우리의 관심, 투자, 생각, 의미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집을 우리는 이제 목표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돼야 우리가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가 되는 거예요.
그것을 계속해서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전제가 11절부터 이제 끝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그게 이제 사도 바울이 사도에게 주시는, 또 더 나아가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명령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그 어떤 말씀이냐면 사도의 직분, 즉 그리스도인의 직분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다. 18절 말씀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가 먼저는 하나님과 화목해야죠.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표현한 것처럼 주님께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달게 하셔서 자기의 육체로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과 사람이 화목하게 하고, 또 나아가서는 사람과 사람이, 이웃과 이웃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전 것이 지나가서 전혀 다른 차원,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그리스도인 또는 사도의 직분이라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과 먼저 화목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살아갈 때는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사람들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19절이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말씀이죠. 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부탁하셨다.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같은 죄인이 감히 어떻게 주님으로부터 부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명령하면 따라야죠. 윗사람이 아랫것에게 명령해도 따르는 것이고요. 상전이 종에게 명령하면 따르는 것이지 뭐 부탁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참 주인이신, 주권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자신은 십자가에 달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부탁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몸둘 바를 모르는 거죠. 당연히 따라야 하는 부탁이죠. 그래서 20절에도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그리스도를 대신했대요. 여러분, 과연 우리가 사는 삶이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살고 있는지 보세요.
대통령이 자기가 직접 못 가는 그 외교적 문제 해결을 위해서 특사를 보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전권대사를 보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특사는, 이 전권대사는 가서 대통령을 대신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결정하는 것은 곧 양국의 주권자가 결정을 하는 문제인 거예요. 거기들이 서명을 하면 그러면 그것은 이제 완전히 외교적 효력을 갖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아, 내가 생각한 대통령이 그 특사가 돌아왔을 때, 야, 그거 내가 생각한 거랑 달라. 그거 물려야 돼. 내가 나중에 다시 가서 다시 할게. 그렇게 말 못하는 거예요. 특사는 또는 전권대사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어요. 그가 결정한 것은 곧 그 국가의 정상이 결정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마음으로 신중해야죠. 매우 조심스러워야 돼요. 단어 하나, 글자 하나, 그거 하나까지 매우 신경을 써서 합의를 보고 그리고 서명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신이 됐다는 얘기는 바로 우리가 주님의 대사예요. 제가 대학부를 다닐 때 우리 그 대학부의 그 표어가 뭐였냐면 Ambassador for Christ였어요. 그리스도의 대사. 우리 청년들이, 대학생들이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우리의 목표 지향점이 그 표어에 있었어요. Ambassador for Christ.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가 되자. 바로 이 말씀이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됐다. 그런데 그 사신이 돼서 뭐를 하세요? 자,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얘기는 죄를 씻어 도말시키고 그 사명을 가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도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가져야 한다고 여기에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전에는 가서 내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고 분쟁을 일으키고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이었다면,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신이 돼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지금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사는 사람은 1절부터 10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진다는 거죠. 그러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죽음을, 세상의 것을 덧입혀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입어야 되는 것을 말씀해요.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려 함이라 말씀했는데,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너무 지나치게 앞으로 무너질 장막집, 즉 손으로 지은, 육신으로 지은 장막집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해요. 하루 내가 깨어있는 시간 동안에 생각하는 시간의 분량, 생각하는 그 시간의 분량 속에 내가 제일 많이 생각을 하는 그게 어떤 부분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내가 쓰고 있는 돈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이 어떤 영역에 내가 돈을 쓰고 있는지 보세요. 그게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관심사이고 거기에 우리의 삶의 지향점이 있어요. 아마도 대부분 의식주의 문제에 돈이 들어가겠죠. 정말 아무리 검소하게 살아도 가장 많은 부분, 필수적인 부분이 거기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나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 중에 상당한 시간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영광을 생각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내가 작은 돈을 쓰더라도, 그래서 내 어떤 필수적인 항목에 쓰는 비용이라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은사를 활용해서 일을 할 때도 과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인지를 우리는 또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 죽을 것을 지향해서 살아가는 죄인의 삶이었다면 이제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창조물이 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에 삼킨 바 된 삶을 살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서 죽을 것에 우리의 삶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기 위한 것에 우리의 것을 투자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은 사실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의식이 항상 깨 있어야 하고, 의도적으로 손을 써야 하고, 의도적으로 마음 써야 하고, 의도적으로 돈을 써야 하고, 의도적으로 말을 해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영광을 위해, 또 이 땅에서는 우리가 온전한 의를 이루기 위해 그 수고의 삶을 살아낼 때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장막집을 우리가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결론이 21절이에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는 부족한 인생이지만 모자란 사람들이지만 오늘 하루 잠깐의 삶을 사는 시간들 속에 또 남은 인생 사는 시간들 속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의 전 삶을 투자하고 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자기 몸을 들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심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위한 사신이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한 정신으로 살 때도 사람을 위하여 이웃을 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무너질 장막집에 우리의 모든 것이 투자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 우리의 관심이고 우리의 목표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리스도의 사신의 직책을 우리에게 맡기셨으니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곳에 돌아가 그곳에서 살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고 가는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한날의 삶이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제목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정도 일터도 모든 생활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세밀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